데오스TV 신천지 문제 상담소와 참빛교회는 신천지 탈퇴자와 피해자 가족의 연합을 통하여 치유와 회복을 이루고자 하는 비전을 가진 교회입니다.
총회 등록 14만 4천, 우리 행정실에서 교적부 쓰잖아요. 14만 4천. 그게 과연 24만 4천 생명책에 녹명되는 것일까? 계시록 3장과 13장에 생명책에 자금으로 녹명되지 못하고 장세으로 녹명되지 못하고 짐승에게 경배에 다 했다 하는데 녹명되지 못한 사람들. 그럼 그때는 생명책이 어떻게 존재했을까? 3장 4절에 사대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생명책에서 흐리지 않는다는데 그때는 어떻게 생명책이 존재했을까? 그리고 모세 때 생명책에서 흐리지 않게 한다고 하는데 그때 누가 생명책을 들고 그 이름을 기록했을까? 초대교회 때 정말 생명책이 있었을까? 예수님 때 생명책이 존재했을까? 왜 그때도 땅에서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이루는 역사인데? 자, 이런 것들은 너무 상식 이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생명책이 교적부다. 너무 인위적이고 또 하나 인친다. 왜 이런 게 나타나는 게 파생되는 문제. 이 영생 문제 하나 때문에 다 나타나는 이런 산물들이거든요. 인친다. 뭐냐? 말씀으로 해서 기억해야 되고 우리가 마음에 새겨서 그래서 시험 공부도 하고 시험 보고 우리 시험 많잖아요. 그게 뭐냐? 새 언약을 지켜야 된다. 그 새 언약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과 법을 우리 마음에 기록하는 것이다. 선생님이 생각하는 인치는 건 이런 겁니다. 기록은 언약을 지킨다는 건 기록하는 거예요. 마음에. 그건 뭐예요? 기억이에요. 종종 그런 느낌을 받으셨을 거예요. 과연 이럴까? 이것은 뭐냐? 언약의 기본에 대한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첫 언약은 돌판에 새긴 거고 새 언약은 마음판에 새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돌판에 새긴 그것을 가진 사람들이 그 언약을 지킬 의무를 갖는 겁니다. 그게 바로 육적 이스라엘이에요. 그리고 새 언약은 뭐냐? 마음에 기록한다. 심비에 새긴다. 그러니까 오늘날은 돌판에 새긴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주신 그 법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사람들은 이 법을 어떻게 해야 돼? 지키는 것이 새 언약을 지키는 거예요. 이 법을 지키는 것이 언약을 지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기록하는 게 언약을 지키는 것이다. 그래서 기록하면 죄사함 받는다. 그리고 죄사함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죄사함 받는 방법. 첫 번째, 비유를 깨달아야 된다. 두 번째, 새 언약 지켜야 된다. 과연 이렇게 죄사함을 받는다면 2000년 전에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는 비유를 풀어줬거든요. 그리고 죄 때문에 사망이 온다는 이런 영생 문제는, 이건 이제 우리 13과에 나오는 겁니다. 이거는 13과에 나오는 이 영생의 문제는 너무나 이것은 우리에게 충격적입니다. 도무지 기독교 세계에 내놓을 수 없는, 기독교의 예수교의 근본을 흔드는, 예수를 철저히 부인하는, 뭐냐? 사망이 왜 오는 줄 아느냐? 죄 때문에 온다.
예수가 죄의 문제를 해결했다라면 안 죽었을 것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왜 죽었느냐? 그때 안 먹고 아버지 나라에서 새 것으로 먹을 때까지라고 미루었기 때문에 이때 죽었고 오늘날 먹으면서 수명은 길어진다. 그렇게 듣지 않았습니까? 어떤가요? 내가 잘못 들었나 이거? 응? 어떻게 그 13공과 사망은 뭐냐? 죄 때문이다. 그럼 예수님이 오셔서 죄의 문제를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해결을 못 하셨기 때문에 죽음이 계속 지속된다는 거거든요. 옛날에 박태선이라는 사람이 전도관에서 예수 개새끼라고 그랬어요. 왜 그랬냐? 지가 사명을 다했으면 지도 살고 다 살려야 되는데 지도 죽었다 이거예요. 그래서 예수가 십자가라는 것이 아무 의미 없는 무용지물인 실패작으로 돌아가게 된 그게 박태선 전도관의 교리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욕하는 거거든요. 자, 그럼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 십자가의 의미란 건 뭘까? 도대체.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하여 피를 흘리시고 피로 말미암아 죄사함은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다 해서 예수님께서 피를 뿌리고 우리에게 피를 그때 제자들에게 안 먹은 게 아니거든요. 먹었거든. 그 성경 보세요. 안 먹었나? 내가 이제 먹지만 아버지 나라에서 새 것으로 먹을 때까지 안 먹겠다 한 거지. 왜 안 먹었어요? 그때 그 사람들이 어린 양의 살과 피를 먹었는데, 그리고 내 살과 피를 먹는 자는 영생을 가졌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 이렇게 생각하면 간단하지. 선생님이 생각하는 영생불사는 육이 죽지 않아야 돼. 육신이 죽지 않으면 돼. 그게 선생님이 생각하는 영생이에요. 그럼 육신이 죽는 건 왜 죽는 거냐? 죄 때문에 죽는다. 그럼 오늘날 죄는 어떻게 해결되느냐? 새 언약을 지켜야 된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 마음에 기록해야 된다. 새 것을 먹어야 된다. 그러면 안 죽는다 이거예요. 그럼 성경에서 말하는 영생이 과연 그런가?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근본적인 문제란 말이에요. 이건 세상 사람들이 알면 이거는 또 하나의 박태선 교리와 연관지어서 또 비난거리가 될 것이다. 그럼 자, 과연 그런가? 진짜 그런가? 예수님께서 오신 것이 죄사함의 문제도 해결하지 못하시고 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날 총회장님께서는 그럼 이 새 것으로 먹고 있으니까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고 그러므로 영생불사를 이룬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지금. 그럼 2000년 전 제자들이 가졌다는 영생의 실체는 뭘까? 그래서 가진 것과 누리는 것이 다르다는 것만 알면 이 문제는 간단합니다. 2000년 전에도 그걸 먹고 영생을 얻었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릴 날을 기약하면서 보증으로 인친 것. 그게 성경에서 말하는 인친. 오늘날도 새 것으로 다시 먹으면서 영생을 얻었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2000년 전에 먹은 사람들은 영생을 보장받은 거고 인쳤지요. 그게 인침이에요. 오늘날도 선생님을 통해서 살과 피를 먹는 거. 이것으로 우리는 뭐냐? 이건 믿음입니다. 먹는다는 것은 말씀을 배우는 게 아니라 믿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주라 믿는 그 믿음으로 영생이에요. 그걸 먹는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오늘날은 이긴 자를 믿는 믿음으로 이미 우리는 영생을 다 얻은 거예요. 구원도 다 얻었고 영생도 다 얻었어. 문제는 뭐냐? 언제 누릴 것인가? 그건 언제냐? 마지막 날. 앞으로 1000년 후에 누리는 겁니다. 1000년 후에 누리는 거예요.
그때까지 뭐냐? 보증으로 우리를 인쳤어요. 그게 성경에서 말하는 인침이에요. 더도 아니고 덜도 아니고 마지막 영생을 누릴 때까지, 그거를 몸의 구속이라고 그럽니다. 그걸 부활이라고 그래요. 그때까지 보증으로 인을 딱 치셨어. 그리고 그 인은 아무도 사람이 칠 수 없어요. 누가 인 맞았는지 아무도 말할 수 없는 거야. 그냥 하나님께서 그를 인정하신다는 거예요. 디모 2장에 말하는 것처럼 인침이 있어 이르렀을 때 이는 주께서 그를 아신다 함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너 영생 가졌어. 마지막 때 내가 너를 외면하지 않을게. 시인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증수표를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 보증수표를 받고 있는 거예요. 티켓을, 영생 티켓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그 기간이 천년의 역사 속에서 우리는 이미 선생님을 믿는 사람들은 다 영생을 갖는 거예요. 앞으로. 무슨 뭐 이걸 뭐 어디 뭐 외우고 이런 게 아니라 구원의 원리란 건 똑같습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믿음으로 해요. 오직 믿음으로. 오늘 선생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영생을 가졌고 또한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거예요. 그것처럼 영생이란 것은 얻은 것과 누리는 것이 다르다면 초림 때도 영생을 주셨고 오늘날도 영생을 주신 거고, 그러므로 2000년 전에 먹은 살과 피나 오늘날 먹은 살과 피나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1000년 동안에는 어린 양, 2000년 동안은 어린 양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오늘날은 선생님의 살과 피를 먹는 거예요. 그것도 정확하게 선생님의 살과 피라 해야 돼요. 왜? 책을 받아 먹은 분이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면 그 말씀의 육신은 선생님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정확하게 가르쳐야 돼. 선생님을. 그러니까 선생님은 그걸 자꾸. 그리고 앞으로는 이름도 선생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시대예요. 이름도. 선생님이 왜 그거를 자꾸 주저하시냐 이거예요. 선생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라니까, 천년의 역사는. 왜? 이 이름이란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잇는 중보라고, 중보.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해야 돼. 그 당시 사람들이요, 여호와 이름으로 다 기도했다니까. 그런데 제자들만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어. 여호와한테 그 사람들은 기도했다고. 그런데 예수들 제자들만 거기 한 단계 딱 끼었어. 누가? 그게 누구냐? 예수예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다고. 그래 해야 된다고 예수님이 알려준 거예요. 그 사람들하고 다른 거예요. 유대인들과 예수 믿는 사람들의 기도 다른 것은 똑같이 다 여호와 하나님한테 기도를 해도 예수가 빠진 것과 예수가 있는 것의 차이예요. 오늘날도 저 사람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 우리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 다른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달라야 돼. 그게 바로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새 이름으로 기도를 해야 그게 정확한 거예요. 그런데도 선생님은 그런 거에 대해서는 되게 주저하시는 거예요. 영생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것이 그게 뭐냐? 만나예요. 만나. 우리가 말하는 그 복음이 예수 믿으라 하는 거예요. 딴 거 없어요. 예수 두 글자예요. 그게 만나예요. 오늘 1000년 동안 먹을 게 뭐냐? 감추었던 만나예요. 떡으로 말하면 새 떡, 포도주로 말하면 새 포도주.
그리고 선생님의 이름이라고. 이긴 자의 이름 석자만이 복음으로 전파되는 거예요. 1000년 동안 그것도. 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선생님은 이 시각에서 또 이 천년의 역사를 보시다 보니까 어떤 오류란 오류죠. 오류를 범케 되는가 하면 이런 문제들이에요. 자, 여기서 이제 시작돼. 신천기 20, 신천기 1년. 이렇게 이제 기원을 바꿨어요. 이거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기원을 바꿨다는 거는요. 이거는 이 세상 어떤 사람도 할 수 없는 거라고. 누가 세상에 내로락한 사람 많이 있어도 기원 바꾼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거는 한 시대를 열어놓은 거거든요. 그리고서 우리가 이렇게 가. 그런데 여기 천지가 없어지고 해달별이 어두워져 떨어졌어요. 이건 뭐냐? 예수교회의 종말. 예수교회의 종말이라고 그럽니다. 우리가. 여기죠, 여기. 응? 이 42달 이제 시작. 첫 장막을 통해서 이제, 응? 예수교회의 종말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여기가, 이게 천지가 하면 여기가 이제 새하늘 새 땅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열었다. 새하늘 새 땅을 열었다. 그런데 이 새하늘 새 땅을 이렇게 보면 천지, 요게 신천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천년 후에 올 이 신천지랑 똑같이 생각하신 거예요. 그래서는 이거를 여기다가 해서 우리 오버랩 한다. 오버랩. 겹쳐진다 하듯이. 이거를 여기다가 당겨서 맞추신 거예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21장은 천년 후가 아니라 언젠가, 그게 뭐냐, 14만 4천이 차는 날, 14만 4천이 차는 날로 앞당겨져 있어요. 언젠지는 모르지만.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다 집중하는 거거든요. 이걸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거룩한 성새 예루살렘이 새하늘 새 땅에 내려옵니다. 이렇게. 이때 사망이 없어. 눈물, 슬픔, 고통이 없어요. 이때 다 이루었다 이래 되거든요. 이거를 여기서 이루신다는 거예요, 지금. 왜 그렇게 생각하신 것도 이유가 있어요. 그게 계시록 20장 4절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배임 받은 자의 영혼들과 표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천년 동안 이래 된다. 그러니까 영들과 자들이 살아서니까 이렇게 하나가 된다. 이래. 이거는 영들과 자들이 다른 자가 아니라 똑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영혼입니다. 그리고 이 영혼이 자다가 예수 재림 때에 붙은 자들, 그와 함께 있는 자들, 자는 자들을 데리고 올 때 이 순교한 영혼들이 살아서가 아니라 살아나서 이 말이에요. 살아나서, 이게 부활이죠. 그래서 천년 동안 왕노릇해요. 그리스도로 더불어. 영혼으로. 영입니다. 영으로. 그럼 이 땅에는 어떻게 되느냐? 계시록 5장 10절.
바로 열린 말씀을 가지고 새 노래를 배운 이 첫열매 14만 4천이 또 여기 흰 무리들이 계속 14만 4천 인치죠. 언제 될지도 몰라. 10년이 될지 100년이 될지도 몰라. 그리고 14만 4천 천 다음에 흰 무리들이 와. 그래 흰 무리 다 오고 나면 계시록 7장 15절에서 장막을 치는 게 계시록 7장 15절이 계시록 21장 1절입니다. 계시록 7장 15절. 자, 먼저 14만 4천 차죠. 7장 1절부터 8절까지 7장 9절부터 흰무리 오죠. 그래서 흰무리 다 와. 그 다음에 7장 15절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눈물을 씻어주실 것이다. 언제냐? 천년 후입니다. 그러니까 14만 4천 흰무리 다 온 다음에 그리고 이들이 이 땅에서는 이게 누구냐? 증거장막 성도들이고 이긴 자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천년이라는 세월 속에서 땅에서 왕노릇해. 이게 영적 새 이스라엘이라고 그러는 겁니다. 우리가. 땅에서 왕노릇해. 그럼 그 전에 2000년 동안은 누가 왕노릇했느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왕노릇했어요. 몇 년 동안? 2000년 동안이래요. 그게 베드로전서 2장 9절입니다. 그러니까 왕노릇한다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하는 왕노릇이 아니고 제사장도 그런 제사장이 아닙니다. 자, 구약은 보세요. 이 구약의 역사는 구약은 아론의 반차를 쫓는 제사장입니다. 여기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제사장이에요. 곧 예수님이 대제사장이고 예수 그리스도인들이 제사장과 같은 거예요. 이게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이거를 우리는 자꾸 우리한테만 생각을 하는데 이 내용을 베드로전서 2장 읽어보면요. 베드로전서 2장 9절 읽어보면 너희는 왕 같은 족속이 너희는 우리가 아니에요. 이것도 우리라고 맞출 수는 없잖아. 누구냐? 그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초대교회 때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그들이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그러니까 왕들 중에 그리고 아들이니까 아들은 주인의 것을 상속하니까 주가 되고 그래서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요 예수님은. 그리고 예수님이 이 기간 동안은 왕노릇합니다. 영계에서. 예수님 부활했지요. 이게 첫 열매입니다. 그러니까 왕노릇은 부활한 자만 왕노릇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첫 열매, 첫째 부활, 예수님 부활하셨죠. 2000년 전에 이때 부활하셔서는 하늘에서 왕권을 가지고 통치하신다고. 그래서 만왕의 왕이라고 그런 거예요. 안 보여요. 이 땅에 예수님이 왕노릇한다고 누가 느껴요? 지금. 아무도 몰라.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왕노릇하고 있거든요. 이 땅에서는 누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는 그리스도인들이 1000년 동안 나고 죽고 나고 죽고 하면서 왕노릇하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식으로 표현한다면 2000년 동안 그리스도인들이 왕노릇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럼 그것은 누가 한 사람이 쭉 살아서 2000년간 산다는 게 아니라 2000년 기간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왕권을 갖는 시대를 이거를 영적 이스라엘 시대, 이들이 선민인 시대, 그것이 곧 오늘 기독교 시대죠.
그럼 오늘날은 이제 예수님 재림하지요. 예수님 재림할 때 그에게 붙은 자들이 있어요. 이게 순교한 영혼들이에요. 이들이 이 일곱째 나팔에 부활한다니까요. 그리고 부활했어. 일곱째 나팔에 부활했다고. 천년 왕국은 일곱째 나팔이 불려지면서 천년 왕국이 이미 시작되는 거예요. 그럼 일곱째 나팔 불려졌고 천년 왕국 시작됐는데 뭐가 달라진 게 있어요? 다 부활했어. 순교한 영혼들 이미 나팔 소리에 이미 살아난다고 돼 있잖아요. 부활해서 예수님과 더불어 이들이 영계에서 천년 동안 왕, 그러니까 부활한 사람만 왕노릇해. 영계에서는. 죽어서가 아니라 살아서. 여기는 예수님 산자죠. 혼자밖에 더 있습니까? 첫 열매, 첫째 부활, 첫 열매. 그러니까 부활의 때는 첫째는 예수요. 그 다음에 예수님 재림 때 그에게 붙은 자요. 그 다음은 나중이니. 이게 천년 후거든요. 그럼 이때 예수님 부활했지요. 왕노릇하고 있지요. 이때 붙은 자들 부활했지요. 그래서 예수님과 더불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순교자들이 왕노릇하는 거예요. 그럼 이 땅에서는 누가? 이긴 자의 이름을 부르는 영적 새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고 죽고 하면서 이들이 왕권을 갖는 거예요. 왕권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닙니다. 진리를 소유한 자가 왕권을 갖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가 왕이다. 뭐가 왕이냐? 진리에 대해 왕이다. 그럼 오늘날 이때 진리는 누구냐? 예수예요. 오늘날 누구냐? 선생님이라니까. 이긴 자의 이름 석자만이 진리예요. 그리고 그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다 라고 이긴 자에 대하여 고백할 수 있다면 그들이 뭐가 되느냐? 왕노릇하는 거예요. 이런 시대가 영적 새 이스라엘 증거장막 성전 시대예요. 그리고 이 천년이 차서 이 땅에 있는 자들이 부활해 여기. 그래서 14만 4천 요들은 뭐냐? 첫 열매 14만 4천 마지막 천년 때 거룩한 성의 보좌를 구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룩한 성 보니까 1만 2천, 1만 2천, 1만 2천 해가지고 그게 얼마냐? 14만 4천 아니에요? 그리고 흰무리들은 그 나라 거룩한 성에 그냥 딸려있는 부속된 사람, 백성들이라면 이 14만 4천은 특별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첫 열매인 14만 4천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기도 보세요. 이 많은 죽은 사람 가운데서 특별히 누가 참여하느냐? 순교자들만 혜택을 보는 거거든. 딱 선별된 무리들. 그것처럼 여기도 죽은 사람들이 많겠지. 그러나 14만 4천만 거룩한 성에 딱 14만 4천을 이루는 거거든요. 열돌, 144, 또 14만 4천, 1만 2천, 14만 이런 것들이. 그래서 또 오는 거예요. 여기도 예수님이 데리고 오잖아요. 여기도 또 오는 거예요. 이때 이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천년 후에 이 살아남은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여기 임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덧입는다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살아있는 사람들이라고. 우리는 죽어서 여기서 참여하겠죠. 그래서 올 때 이 사람들을 덧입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이게 요한복음 11장 25절에 부활이요 생명이니. 그런데 부활은 3단계. 첫째는 예수요. 그 다음에 예수님 재림 때 붙은 자요. 그 다음은 나중이니. 이런 거고, 생명은 뭐냐? 그러나 살아서 나를 믿는 자들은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이건 이때예요. 산자들이 덧입는 건. 그러니까 이때 부활은 덧입는다고 아니에요. 그냥 입는다. 입는다 그래요. 부활 자체가 입는 거예요. 그 부활의 원리가 있어요. 죽은 자들이 이 사람이 죽죠? 그럼 여기 이 사람의 씨가 있어. 그럼 이거는 다 무너져. 썩어. 그럼 요 씨만 하나 남았어. 이게 영혼이겠지요. 그 씨에다가 하나님께서 하늘의 형체를 덧입혀줘. 그러니까 형체 자체가 달라 완전히. 이거는 영, 이거는 육, 이거는 영적인 실체예요. 그리고 생긴 것도 달라. 그래서 한 몸을 줘. 마치 수박 씨가 이래 떨어져 있으면요. 수박이 하나 있어. 수박 심으면 어떻게 되냐? 이거 썩어져. 이거 수박이 안 썩으면 아마 열매 못 맺을걸요? 그렇죠? 난 모르지만 이치가 그럴 것 같아. 수박이 이게 그대로 땅에 묻혀 있으면 아마 이거 열매가 안 될 거야. 이거는 다 없어지고 요 씨만 심으면 여기에 뭐가 이런 수박 형태가 열려져. 그러니까 심는 거는 씨를 심는데 장래 형체를 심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는 것과 거두는 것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것처럼 우리 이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사는 이 몸은 하늘에서 주시는 몸이에요. 하늘에서 내려온 몸이라고, 이 형체가. 이걸 뭐라고 하느냐? 신령한 몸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베드로는 베드로의 영에 하나님께서 신령한 몸을 덧입혀줘. 이거를 입었다라고 그래요. 그냥 입었다라고 그래요. 이건 덧입었다고 안 해. 왜? 이 순간 어떻게 되냐? 벗었거든. 이건 벗었죠? 죽었다는 건 벗었어. 그래, 육신의 장막 집이 무너지면 하는 것은 벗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집이 무너졌지요? 그럼 벗었어. 그러니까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게 하려면 입어야 돼, 빨리. 그게 뭐냐? 부활이에요. 그러니까 벗은 자는 이렇게 벗고 있다가 알맹이만 남은 거예요. 그러다가 신령체를 신령체를 입으면, 신령한 몸을 입으면 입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입은 자의 입는 걸 뭐라고 하느냐? 부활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입는 걸 그냥 부활이라고 그래요. 그럼 오늘 산자의 변화는 뭐냐? 이거는 부활이라고 하는 게 아니고 산자는 그냥 덧입는다 그래. 덧입는다. 이때 사람들 살아있을 거 아니에요? 천년 후에. 똑같아. 여기서 우리 보세요. 신약 성경에서 구약 성경에서 하늘과 땅 없어진다 하더니 구약 시대 끝난 거거든요. 예수님 때 와서 천지 없어진다 하더니 예수교 시대 끝났지요. 계시록 20장 천년 후에 천지가 없어지지요. 계시록 20장에 보면 천지가 없어져. 그거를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었어요. 사당동에 있을 때부터. 그거 가지고도 참 논란이 많았지요. 하늘과 땅이 없어지는 거는 뭐냐 이거예요. 천지가 없어지. 백보좌 심판 때 천지가 없어지잖아요. 항상 천지가 없어지는 건요. 보좌를 베풀면 없어져. 여기 예수님에게 보좌를 베푸니까 이 천지 없어졌지요. 이긴 자에게 보좌를 베푸니까 이 천지 없어졌지요. 오늘 백보좌 심판 베푸니까 이 천지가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천지가 없어지고 그 다음에 바다도 죽은 자 다 내어주니까 이제는 쓸모가 없어 바다가. 그래서 하늘도 처음 하늘, 처음 땅, 바다도 없어지고 나서 만들어지는 게 새 하늘, 새 땅입니다.
그럼 한 시대가 끝난다는 거거든요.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 천년 후에는 증거장막, 선생님을 통한 증거장막 성전 시대의 종말이 와요. 마치 뭐과 같은가? 예수교의 종말이 오는 거랑 똑같아. 우리가 지금 생각하면 증거장막 성전의 종말? 듣기 기분 나쁘다. 이래 생각하지만 그건 그렇지 않아요. 보세요. 예수교의 시대가 끝났다 해서 예수님이 욕되지 않아요. 그렇죠? 예수님을 문제 삼는 게 아니잖아. 모세의 시대가 끝났다 해서 모세의 율법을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모세 자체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모세의 시대가 흘러가면서 결국 마지막에 미혹되어 가지고 한 시대를 종결짓는다 할 때 천지가 없어진다는 의미지, 오늘 증거장막 시대가 끝난다 해서 이게 천년이라는 세월 속에서 종속된다니까요. 그리고 천년 후에는 새로운 한 시대가 도래한다. 오늘 똑같은 일이 또 있을 거예요. 오늘 우리가 지금 겪잖아요. 계시록 6장에서 하늘이 종이축이 말린 거 말려갔다. 그래도 아무 일 없어. 그냥 한 시대가 끝난 것뿐이에요. 그리고 이때 어떻게 되어질 것들에 대해서는 여기 다야. 분명히 천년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는 어떤 식으로든지 분명히 존속이 될 거라고. 이거는 큰 하나님의 어떤 큰 플랜을 지금 제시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럼 천년 후에 새하늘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 처음 땅, 바다도 없더라. 그럼 우리가 모순된 게 뭐냐면 지금 보세요. 이걸 여기다 갖다 얘기해서 지금 새하늘 새 땅에 왔다라고 그런다고. 새하늘 새 땅에 왔다. 그럼 바다가 없어야 되잖아. 그럼 바다가 없는데 바다를 왜 소송을, 뭐 어디 가서 바다를 소송시켜? 응? 바다가 있어야 바다를 소송시킬 거 아니에요? 바다 가운데 죽은 자들이 있거든요. 죽은 자를 내어주잖아. 그럼 죽은 자를 내어주기 전에 어떻게 해야 돼? 바다에 있는 사람들. 우리가 살리는 게 이거 천년 아니에요? 바다를 소송시켜서? 그럼 바다가 이미 없는데, 바다가 없는데 어떤 바다를 어디다 그물 쳐서 소송시키냐 이거예요. 그래서 지난 수요일날 말씀드린 게 그겁니다. 여기 그물 쳐놓은 거라니까요. 그걸 눈을 떠야 돼요. 그것만 눈 뜨면 똑같은 거예요. 원리는. 여기 그물 쳐놓고 여기 그물 쳐놓은 거예요. 예수님은 이 시점에서 말씀하기 때문에 이 천국을 강조한 거고, 오늘 선생님이 천국은 하면 증거장막 성전이 천국이에요. 이 그물. 그리고 나누는 것은 항상 이 끝나는 시점에서 나누는 거예요. 이긴 자를 통한 심판, 이긴 자에게 베푼 보좌를 통한 심판, 여기는 백보좌 심판을 통한 나누어진. 이게 오늘 천년의 역사가 지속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나누는 거예요. 이렇게. 그게 마태복음 25장의 내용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모세 때 유월절을 겪지 않습니까? 똑같아. 우리가 지금 유월절 얘기하잖아요. 자, 애굽, 광야, 여기 가나안. 자, 모세, 장막, 여기가 예수님. 예수님 이래, 예수교 뭐 이래 되겠지요? 여기 예수님, 장막이 뭘로 나타날까요? 이게 뭘로 나타날까요? 예수 교회예요. 이건 세상에서도 이런 정도는 알아. 성막이, 장막이 교회 시대의 모형이다, 원형이다, 뭐 이런 얘기는 해요. 이래서 어디까지 이어지느냐? 증거 장막에. 이긴 자까지죠. 여기 이긴 자, 이렇게 시작됐죠? 이게 뭐냐? 증거 장막이. 이래서 천년으로 이어집니다. 여기 신천지. 자, 모세 때도 유월절이에요. 출애굽기 12장. 예수님 때도 유월절이에요. 오늘날도 유월절. 이거 다 알잖아, 우리가. 이때 만나 먹었습니다. 모세 때 만나. 하늘에서 내려온 떡 만나 누구예요? 예수예요. 이때 하늘에서 내려온 떡 만나 누구예요? 선생님이야. 선생님은 마늘, 양식도 자꾸 말씀이라고 그러셔. 요한복음 6장에 여기 지금 이제 만나 같으면 창세기 출애굽기 16장 같으면 이 요한복음 6장 같으면 계시록 10장 같으면요. 먹는 것은 영생하는 양식은 이때는 이게 만나가 양식이 육적인 거란 말이에요. 여기 구약 시대니까 여긴 육적, 구약은 육적이고 신약은 항상 영적이에요. 그 대신 영적인 건 둘로 나눠져 항상. 그래서 이것이 육적인 이거는 구약, 여긴 신약. 그래서 구약은 구약과 신약을 구분할 때는 태가 다르다고 그런 거예요. 태 있죠, 태. 응? 이 태가 모태가 어머니 모태가 여자가 달라. 그래서 하갈과 사라예요. 그런데 여기는 태가 같아. 이게 뭐예요? 에서와 야곱. 이거는 뭐가 되겠어요? 그럼 리브가 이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원리를 알면 똑같은 거예요. 성경 역사가. 그러니까 이때는 만나 먹어. 육적인 겁니다. 여기 모세 때는 하늘에서 내려준 거예요. 여기 가면 어떻게 돼요? 만나가. 안 내려. 딱 만나는 여기 땅, 광야 동안만 먹는 거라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로 넘어가 다시. 이게 안식의 땅 아닙니까? 그렇죠? 이 안식의 땅은 가나안 땅, 영적인 안식의 땅 예수님, 오늘의 증거장막, 그리고 영원한 안식은 이때도 안식을 주지 않았고, 이때도 안식을 주지 않았고, 이때도 안식을 주지 않았고, 마지막 때 안식을 주시는 거예요. 이때까지 하나님은 일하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보세요. 여기 흘러가는 과정이에요. 요게 1500년, 요게 2000년, 이게 1000년이에요. 그리고 이때 만나, 요게 뭐냐? 영적인 거 이제. 요게는 영적인 양식. 요게 뭐냐? 예수님이 처음 만나, 그냥 만나라면 여기는 뭐냐? 감추었던 만나 이런 거예요. 요 차이가, 요것이 묵은 것이라면 이거는 새 것입니다. 요게 묵은 포도주면 이게 새 포도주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여기서 말한 건 이때도 먹었고 아버지 나라에서 새 것으로 먹을 때까지 안 먹었게. 그러나 아버지 나라에서 새 것으로 먹는 게 뭐냐?
데오스TV 신천지 문제 상담소와 참빛교회는 신천지 탈퇴자와 피해자 가족의 연합을 통하여 치유와 회복을 이루고자 하는 비전을 가진 교회입니다. 데오스TV 신천지 전문 상담소에 대한 후원과 기도는 이단 대처와 예방을 위해 사용되며 작은 후원과 기도는 큰 힘이 됩니다. 주님의 뜻에 동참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으로 공유해주세요.